네, 이 시간에 함께 은혜 받을 성경 말씀은 빌레몬서 1장 7절부터 21절까지 말씀 되겠습니다. 빌레몬서 1장 7절부터 21절까지 말씀. 시간 관계상 제가 11절부터 14절까지 말씀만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내게 저를 돌려보내노니 저는 내 심복이라. 저를 내게 머물러 두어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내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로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오늘 그는 나의 심복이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나의 심복이라. 네, 오늘 본문 말씀인 빌레몬서는 사도 바울의 인생 마지막 순간에 로마 감옥에 투옥된 상황에서 기록한 편지가 오늘 본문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의 장로였던 빌레몬에게 보낸 편지라서 빌레몬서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수신자의 이름을 따서 이 편지의 이름을 빌레몬서라고 하죠. 이 빌레몬이란 사람은 이전에 에베소에 있는 두란노 서원에서 바울의 말씀을 듣고 회심하게 됩니다. 이 내용이 사도행전 19장 8절부터 10절까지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고요. 사도행전 19장 8절부터 10절에 기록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빌레몬은 이후에 자기의 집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장소로 개방하고 헌당하여서 골로새 교회를 자기 집에 세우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빌레몬서 1장 1절부터 2절까지 말씀을 보면은 이 빌레몬은 사도 바울이 마지막 순간에 감옥에 있을 때에도 사도 바울의 쓸 것을 계속해서 공급하면서 끝까지 사도 바울을 돕던 자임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이 빌레몬이란 사람에게 오네시모라는 종이 있었습니다. 이 오네시모라는 사람은 종이긴 하지만 빌레몬에게, 자기 주인 되는 빌레몬에게 엄청나게 큰 피해를 입히고 도주하였습니다. 그리고 결국 이 오네시모는 로마군에게 체포되어서 감옥에 가게 되죠. 그리고 그 감옥에서 사도 바울을 만나게 됩니다. 이 바울은 감옥 안에서 오네시모를 열심히 전도하였습니다. 이전에는 이 오네시모가 주인의 그 소유를 손해보게 하고 주인에게 피해를 주는 자였지만 이제 사도 바울의 말씀을 통해서 새로운 사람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레몬에게 편지를 보내며 당신의 노예였던 오네시모를 이제 나에게 주어서 해방시켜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이 오네시모가 심복이기 때문이라고 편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심복이라는 자가 어떠한 자길래 종이고 주인에게 피해를 입힌 자를 달라고 요구하고 있는지, 그를 자유인으로 만들고 있는지 우리가 잠시 이 시간에 함께 상고하고자 합니다. 먼저 큰 첫 번째로 빌레몬은 죄송합니다. 큰 첫 번째로 심복은 주인의 유익한 자입니다. 심복은 주인의 유익한 자입니다. 작은 첫 번째로 오네시모는 무익한 자에서 유익한 자로 바뀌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빌레몬서 1장 11절과 18절 말씀을 보면요, 이전에는 이 오네시모라는 사람이 무익한 자이자 주인에게 불의를 행하고 주인에게 피해를 준 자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사도 바울에게 유익한 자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불러드린 18절에서는 심지어 사도 바울이 그가 준 피해가 있다면 나에게 회개하라, 나에게 청구하면은 내가 갚아주겠다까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바울이 오네시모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철저히 훈련시켜서 이제 말씀 앞에 유익한 자로 바뀌고, 놀랍게도 심지어 사도 바울과 이 빌레몬과 동역하는 동등한 관계까지 회복되고 있는 순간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도 본래 하나님 앞에 무익한 자였죠. 우리가 로마서 3장 9절부터 12절까지 말씀 볼 때 오늘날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 무익한 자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우리가 모두 유익한 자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의롭다 칭함받는 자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디도서 2장 14절 말씀 볼 때 우리를 가리켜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백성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바울이 오네시모를 해방시켜서 내게 달라라고 이야기했던 것처럼 아버지께서 세상을 향해 저와 여러분을 달라고 명령하시는 귀한 역사가 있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작은 두 번째로 이 오네시모는 바울의 심복이 되었습니다.
오네시모는 바울의 심복이 되었습니다. 아마도 이 본문 말씀의 정황을 볼 때 오네시모가 이제 석방을 앞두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때 바울이 이 편지를 써서 빌레몬을 향한 편지를 써서 오네시모에게 주어서 오네시모에게 자기 주인을 찾아가 이 편지를 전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 오네시모를 가리켜 빌레몬에게 야, 이 자가 얼마나 귀한지, 이는 나에게 심복이라고 우리 빌레몬 1장 9절부터 12절에서 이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10절만 읽어드리면요. 이 오네시모를 향해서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이라. 또한 12절 말씀 보면은 저는 내 심복이라 라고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12절 말씀은 저는 내 심복이라, 이 표현을 헬라어로 보면은 그 헬라어로 제가 직역을 해드리면요, 나는 나의 그 심장을 보내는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헬라어로는 나는 나의 그 심장을 보내는 것이다. 그래서 공동번역 성경에서는 그것은 내 심장을 떼어 보내는 셈입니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심복이라는 존재를 심장이라고까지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오네시모는 단순히 유익을 조금 주는 자가 아니라 바울에게 있어서 심장과도 같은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인의 집에는 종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니죠. 종은 자기 받은 대가대로 일을 합니다. 혹시나 원치 않는 일이 있을 때는 종이 인상을 쓰거나 그 자리를 거부하고 달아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심복은 그 마음이, 그 심장이 주인과 한 마음 한 심장인 자입니다. 그렇기에 주인의 마음으로 일하고 더 나아가 주인의 괴로움에 동참하고 도리어 아버지를 위로하는 자가 바로 심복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다른 종들을 향한 아버지의 사랑대로 이웃을 형제로 여기면서 살아갑니다. 종들은 종들끼리 서로 시기하고 다투고 정죄하지만 심복은 주인의 마음으로 주인이 부른 종들을 사랑하고 용서하고 서로 화합합니다. 일 하나를 맡기고 일 하나를 맡은 후에 대가를 받고 나면 얼굴이 싹 달라지는 자를 가리켜 짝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겉과 속이 다른 자를 가리켜 주인 앞에서는 아주 알랑방귀 끼면서 살랑살랑하다가 뒤에 가서는 싹 바뀌는 자를 가리켜는 사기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힘들 때나 힘들지 않을 때나, 주인이 부를 때나 부르지 않을 때나, 주인의 일이 있을 때나 없을 때나 늘 한결같은 마음으로 일하는 자를 심복이라고 합니다. 우리 평강제일교회는 아버지의 심복으로 부름받은 성도들의 모임인 줄로 믿습니다. 이 심복으로 부름받은 자들이 오직 아버지 일에 충성할 때 아버지께서 세상으로부터 심복을 해방시키는 놀라운 역사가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큰 두 번째로 주인은 심복을 자유하게 합니다. 주인은 심복을 자유하게 합니다. 작은 첫 번째로 주인은 정당하게 심복을 취합니다. 이 주인이 정당하게 심복을 취하는 것을 오늘 본문 빌레몬서 1장 13절과 14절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레몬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야, 내가 명령하니 오네시모를 해방하라 라고 단언하면서 명령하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은 빌레몬에게 내 승낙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내 승낙대로 너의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 일이 이루어지기를 바란다라고 편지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디모데후서 2장 5절 말씀 볼 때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않으면 면류관을 얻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바울이 빌레몬의 마음을 찍어 누르고 이 오네시모를 무조건 해방시켜라 라고 명령했다면 바울이 없는 곳에서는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볼 때마다 마음에 질투가 일고 마음에 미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편지를 보고 오네시모의 마음이 너무너무 기쁩니다. 이제 빌레몬이 본인에게 저질렀던 죄나 도망갔던 과거가 더 이상 기억나지 않고 모두 용서하게 됩니다. 그리고 종이었던 빌레몬을 해방시키고 바울의 것으로 해서 심지어 자신과 동등한 자가 되게 합니다. 우리가 이 빌레몬의 모습을 볼 때 빌레몬이 그 오네시모를 용서하였기에 이 편지의 이름은 오네시모서가 아니라 빌레몬서라고, 빌레몬의 이름을 더욱더 귀하게 여기면서 편지의 이름을 빌레몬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도 그렇습니다. 아버지께서 저와 여러분을 심복이라 부르며 세상으로 하여금 놓으라 명령하실 때 세상을 찍어 누르고 세상을 그냥 못하게 해가지고 우리를 해방시키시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으로 하여금 도리어 즐거워하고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는 가운데 저와 여러분을 해방시켜서 세상이 저와 여러분에게 순종하게 만드는 아버지의 놀라운 역사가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더 이상 저와 여러분에게 가시덤불과 엉겅퀴가 더 이상 방해가 되지 않고 도리어 순복하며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되는 귀한 역사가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작은 두 번째로 심복에게 자유가 선포됩니다. 주인의 허락과 세상의 순종을 통해 이 심복이 해방을 받았기에 이제 자유인의 신분이 됩니다. 주인이 자기 종을 자유하게 하겠다 선언하였기에 이제 다른 누구도 이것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8장 36절 말씀 볼 때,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세상으로 하여금 자유를 얻게 하는, 세상으로부터 자유를 얻게 하고 세상을 자유하게 하는 이긴 자로서 아버지께서 저희에게 자유를 선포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큰 세 번째로 심복은 종이 아닌 형제입니다. 이미 심복은 주인에게 해방을 받았기 때문에 이 심복은 더 이상 종의 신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주인과 한 상에서 먹고 마시며 올리움을 받게 됩니다. 이전에는 빌레몬과 오네시모가 주종 관계였지만 이제 평등한 관계가 되었습니다. 종을 보낼 때는 아버지의 마음이 두렵고 떨리지만 심복을 보낼 때는 아버지의 대리인으로서 전권을 줘서 아버지 대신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일을 심복이 능력 있게 행함으로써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되죠. 종들은 아버지가 다릅니다. 종들은 한 주인 아래 있지만 각자의 아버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형제, 심복은 마치 이 주인을 아버지처럼 섬기고 자기 자신처럼 섬기기 때문에 심지어 주인에게 해방을 입고 양자가 되어서 한 아버지를 섬기는 자들이 됩니다. 그래서 심복끼리는 서로를 형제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오네시모는 골로새서 4장 7절부터 9절까지 말씀 볼 때 해방받은 이후에 이 오네시모가 골로새 교회의 사역자로 파송이 됩니다. 이전에는 골로새 교회의 장로였던 오네시모의 종이었지만 이제 오네시모와 협력하여 함께 목회하는 해방된 그 함께 자유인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교회사를 볼 때 훗날 이 오네시모는 에베소 교회의 담임 목사, 에베소 교회의 주교가 되게 됩니다. 그러니 해방된 이후에는 평생 아버지 말씀에 헌신하면서 동등한 관계의 자유인으로서 모두 사역할 수 있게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도 한 아버지를 가진 형제입니다.
형제는 서로를 용서하고 용납하며 하나로 화합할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오늘날 이 오네시모를 빌레몬이 용서하고 형제로 받아들여서 함께 구속사 말씀에 협력하였던 것처럼 오늘날 저와 여러분도 함께 심복이 되어서 한 아버지 아래 화합하는 귀한 역사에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심복의 가장 중요한 사명은 동행입니다. 심복의 가장 중요한 사명은 동행입니다. 아버지는 주인이시고 여러분은 아버지의 심복입니다. 사람이 심장을 떼어놓고 어디에 갈 수 없듯이 주인은 심복을 떼어놓고 일하지 않습니다. 자기 좋을 때는, 자기에게 유익할 때는 아버지와 함께하고 자기가 싫을 때는 멀리하는 자는 심복이 아니라 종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이 평강제일교회는 종의 교회가 아니라 심복의 교회로 부름받은 줄로 믿습니다. 심복은 끝까지 아버지의 심장으로 아버지와 동행하다가 그 끝은 바로 변화로 귀결되게 됩니다. 오늘날 변화의 말씀을 바라보고 이 변화의 말씀을 쫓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심복으로서 아버지의 심정을 가지고 일하며 평강제일교회를 한 뜻 아래 아버지 뜻이 이루어지는 영화로운 교회로 만드는 귀한 열매가 될 줄로 믿으시고 그 사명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함께 각자 가지고 나오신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 가지고 기도하고 주기도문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삼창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성도 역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귀한 은혜와 사랑 가운데 동행하시고 붙잡아 주셔서 아버지 저희를 심복 삼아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전에는 종 같고 무익하고 부족한 종이었지만 이제는 아버지께서 저희를 유익하고 심복된 자들로 삼아 주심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이제 저희가 서로의 생각, 서로의 마음을 가지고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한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일하여서 서로 다른 심복 간에 경쟁하고 질투하고